샤롯데 리뷰쇼! 쇼쇼쇼쇼쇼! 자, 오늘도 두 분을 소개해드릴게요. 자, 자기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구멍입니다.
네, 구멍님 나오셨고요.
안녕하세요, 따봉입니다.
네, 따봉님 나와주셨습니다. 여자에게 명품이란 어떤 메이커를 가장 좋아하시는지요?
저는 구찌요.
구찌.
난다, 난다. 명품 냄새가 난다. <laughs> 오늘 리뷰도 명품이다.
네, 난다, 난다. 근데 가장 좋아하는.
다 좋아해요.
아, 그럼요. 뭘 골라, 뭘 골라, 뭘 골라.
뭘 골라, 뭘 골라.
구찌와 쌍벽을 이루는 게 있잖아요.
그쵸? 있죠?
아침마다 싸는 거?
똥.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루이비통을 준비했어요. 자, 어떤 루이비통이 나올지 기대해주세요. 아!
영접했다.
<laughs> 네, 지갑.
영접했다.
오늘은 지갑. 루이비통 지갑을 여러분들한테 언박싱 해드릴게요. 요거는 두바이 가서 샀어요. 두바이는 뭐, 그 전체가 다 면세구역이에요. 그래서 명품을 구입하실 분들은 두바이를 가세요. 그런데 두바이 가는 비행기표를 하나 살 것 같은.
배보다 배꼽이 크다.
아무튼 뭐 하려면은 <laughs> 지난번에 그 무거운 가방 들라고 차를 사야 되듯이 이걸 살라고 두바이 가야 돼요.
진짜.
비행기표 100만원, 이거 100만원.
아.
이렇게 두 가지 디자인이 있는데 서로 혹시 마음에 드는 게 있어요? 여기는 라운드고,
전 이거요.
또.
저도요.
그럼 난 이거 해야죠 뭐. <laughs> 난 이거. 제일 좋아하시는 따봉님이 오픈해서,
마치 찰리와 초콜릿 공장 황금 티켓처럼.
아, 그렇죠. 황금 티켓이죠. 네.
있다. 내가 루이비통이다. 이거는 영수증인가 봐요.
네, 보증서랑 영수증을 이렇게 주셨고 케이스는 저희가 갖고 있질 않네요.
네, 그러네요.
안타깝게. 얼마라고 그래요?
못 읽어요. 왜냐면 AED라고 써있는데 이게 두바이 그
그래서 달러로는 얼마인지 모르네요.
네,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2100불이면 두 개를 같이 계산했나 <laughs> 지금.
아니요, 2110인데 저희가 두바이 돈을 모르니, 네.
네, 그렇다고 쳐요. 두바이 돈으로?
자막으로 열일하세요.
네네. 네, 네네네.
샤롯데님이 넣어주실 거예요.
네.
진짜네요, 얘도.
네, 요거는 또 이게 두바이에서 사가지고 아랍어가 이렇게 아리아리 쏘리 쏘리 이렇게 아랍어가 있어요.
알아보가. <laughs> 진짜 하나도 못 읽어.
어? 카드 지갑이 들어있어요.
네, 네네, 얘가 와.
진짜? 진짜? 우와!
이렇게.
이거 진짜 핫 아이템이다.
근데 루이비통 가잖아요? 얘만 따로 팔고 있어요. 거의 200불 좀 아래로.
아, 또 그렇게도 파는 건가요?
예, 따로 팔아요.
오.
저가 지갑 사러 그 카드 지갑 사러 갔다가 봤는데 요것만 팔더라고요.
네, 제가.
확 열어보세요.
여기 동전 지갑도 따로.
아, 이것도 빼서 여기도 넣을 수 있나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러네.
이렇게.
와, 진짜 이거는 대박 아이템이다. 이거 트랜스포머네요, 진짜.
신상이었어요. 아, 그렇죠.
진짜, 진짜.
트랜스포머.
변형이 다 가능해. 얘만 갖고 다녀도 되고, 얘만
네.
얘랑 얘랑 같이 다녀도 되고.
갖고 다녀도 되고, 같이 해도 되고, 얘랑 얘랑 해도 되고.
네. 이게 그래서 잘 만들었죠.
아, 이건 진짜 최고네요. 진짜.
아니, 루이비통에서 뭘 껴주는 걸 그닥 얘네가 좋아하질 않는데 어쩜 이렇게 많이 껴주죠?
뒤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 진짜.
깜짝 놀랐어.
카드도 이 정도면 되는데, 그 지폐 들어갈 때 달러가 우리 거보다 길나요?
그래서 네.
길죠?
길이가 좀 있는 것 같죠?
좀 있죠?
길.
근데 큰 돈도 무리 없이 다 들어갈 것 같아서 해외 여행 갈 때가
돈이 없어 탈이지 뭐. 여기 뭐 5만 원짜리 건으로 하면은 1,000만 원도 들어갈 것 같아요.
진짜요. 진짜 넓고 길어요.
네.
최고다.
굉장히 크고 이 안에도 그다음에 여기에 이제는 진품이라는 걸 여기다 인증을 해놨고요.
진짜.
그다음에 카드 지갑이 이렇게 넣을 수 있고 뒤에도 간단하게.
박아놓은 이 센스가 진짜 예쁘네요.
얘네가 그 인천공항 면세점에 가니까 얘도 따로 얘도 따로 이렇게 다 따로 팔아요.
아, 얘도 또 따로 파나요?
아,
아,
그래서 내가 구입할 수 있는데 따로 사면 얘도 200불 아래고 얘도 200불이 넘고 뭐 이렇게 되게 비싸요.
훨씬 비싸겠죠? 그쵸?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거를 봤다가 이걸 또 봤다가 이게 이쁘네요 하면 또 추천해 주는 거죠. 고객님 이거 세 개 다 함께 있는 제품이 여기 있습니다 하면 당연히 누가 이걸 사지 이걸 사겠어요.
음,
근데 인천공항 면세점에 이 제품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두바이에서 사온 거라.
아, 또 다를 수도 있죠.
그럼 저는 요거 아이폰을 이렇게, 네, 요렇게 넣고 다녀요.
꿀팁.
그러면 손에서 두 개씩, 세 개씩 안 갖고 다녀도 되고, 요거를 무슨 파우치
대방출. 안 갖고 다녀도 되고. 진짜.
괜찮네요.
지갑처럼, 요렇게, 이게 저기 갤럭시 같은 경우는 좀 부담스러운데 아이폰은 괜찮죠.
딱 귀엽게 들어가네요.
이렇게 케이스 빼고 넣으면은 요렇게 묵직하면서 이런 그립감도
응. 꿀템이다, 꿀템. 진짜.
괜찮죠.
들어보세요. 꿀템이에요.
오,
진짜 딱 한 손에
괜찮아요.
괜찮네요.
괜찮죠. 한 손에 딱.
들어가는 게.
핸드폰 떨어뜨릴 일도 없고, 액정 나갈 일도 없고.
그리고 따봉님이 좋아하시는 나 루이비통이야! 뭐 이런 느낌.
진짜 최고, 진짜 최고.
제일 좋아하는 거잖아요.
그럼요. 이런 게 있어야 루이비통인지 알아요. 없으면 값어치가 떨어져요.
아, 싫어하죠.
진짜.
싫어하시잖아요. 뒤로 숨기는 거 아주 질색인.
근데 있어서 더 빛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네.
명품.
이거는 또 다른 지갑인데요. 안에가 핫해요.
아, 정말.
색깔이.
생각보다 쨍한 오렌지색이네요.
쨍하죠?
네.
딱 여름 색깔.
아, 그래, 맞아.
진짜.
응.
여름이다! 야야야야야. <laughs> 예.
바다로.
뭐 이런 느낌.
이건 약간 가을 느낌, 이건 약간 여름 느낌.
맞아요. 예, 이제 겨우 가을에 샀어요. 요 둘 다 가을에. 요것도 역시 두바이에서 구입을 했는데요. 여기가 약간 다르죠.
그러네요.
여기 가격 차이. <laughs> 여기 가격이 좀 얇고, 가격이 얇고, 가격이 좀 두꺼워요.
아, 좀 짧은 게 <laughs> 좀 있고.
네.
요거는 밖에 이제 요 카드를
그냥 카드를.
아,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괜찮아요.
카드를 많이 쓰니까.
꼭 저 요 안에가 요건 또 네, 밖에다 놓고 또 안에 이렇게, 네, 이렇게.
아, 이게 없는 대신 카드를 밖에 놨네요. 나눠져 있네요. 얘는 수납 공간이 이렇게 뒤에가 없고.
그리고 요 색상이, 네, 색상이 되게 예쁘죠.
네.
핫해요. 루이비통 이렇게 있고,
이거 엄마랑 딸이랑 쓰면 찰떡이겠네요.
네, 여기다가 이제 지갑, 뭐 동전이나 이런 걸 넣을 수 있도록. 그래서 요거는 요거 하나로 그냥 깔끔하게 들 수 있는, 그리고 딱 열었을 때 쨍한 느낌, 가볍게.
너무 예쁘세요.
요거는 사실 조금 무거워요. 요거랑 요거랑 따로 들어있어서
근데 또 진짜 신기하네요. 밖에 봤을 때 얘는 라운드고 얘는 각져 있어서 약간 얘가 올드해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또 열면
맞아요.
전혀 다르죠.
색상은 얘가 또 영해요.
그러니까
색상은 얘가 또 좀 올드하고 이런 매력이 또 따로 있네요.
그래서 이거를 같이 보여줄 때 고르기가 참 어려웠어요.
진짜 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둘 다 사야죠.
사야죠.
다 사야죠. 그렇죠. 빙고! 다 사야죠. 고르기 어려울 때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다
다
다 사야죠.
사야죠.
사야죠. 그럼요.
그럼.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안에도 이렇게 돼 있고. 근데 되게 가벼워요.
네.
얘는 가볍고. 근데 딱 열었을 때 느낌이 또 전혀 다르죠.
다르네요.
다르죠.
밖에 느낌과. 그래서 사실 되게 명품스럽게 만든, 근데 요즘 트렌드가 장지갑이.
네. 나 유행이니까.
맞아요.
네. 겉모습을 보고 요거를 선택을 하셨는데, 그럼 요모조모 뜯어봤을 때 나는 무엇을 선택한다. 근데 요게 또 가격이 전제가 돼 있겠죠. 얘가 70만원대 돈, 얘가 60만원, 50만원대 돈이었어요.
응.
두바이 가격이에요. 이거는 두바이 가격인데, 그럴 때 세금을 안 내고 이제 그 정도 가격인데, 안을 보고 가격을 생각하면 나는 뭘 사겠다. 우리 크몽님부터.
저는 그래도 일단 이걸 선택할 것 같아요. 네.
요거를, 그 다음에 따봉님.
저도요. 둘 중에서는 얘.
요걸로. 요게 젊은 취향에 맞네요.
네, 약간 영하죠.
네, 아무래도 영하고 특히 요렇게 요모조모 있으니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쵸.
10만 원 돈이긴 한데 그에 비해서 일단 겉에 모습도 이쁘고 안도 이쁘고 무엇보다 카드 지갑이랑 또 여기 이거 동전 지갑도 따로 들어있고 핸드폰도 들고 여기 넣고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러면 그 정도 가격에 비해서 얘랑 둘이 굳이 고르라면 전 차라리 돈 더 주고 이거 살 것 같아요.
네. 깨알 같죠? 아우, 그러니까.
근데 아직까지는 저는 루이비통이 너무 예쁘지만 이런 클래식 고전 라인은 아직 제 나이에는 조금 사실 올드한 게 사실이다.
조금 올다다.
코치가 사실 제 나이대에는 제일 잘 맞고요. 이 명품 라인들 말고 조금 중저가 라인 있잖아요. 다른 질 스튜어트나. 하지만 선물로 받아도 이 라인은 너무 조금 저한테는 아직 올드한 것 같아요.
엄만 주겠다. 올드하다. 그렇군요. 따봉님한테 이거 선물은 하지 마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루이비통 지갑에 대해서 저희가 봤는데 두 가지 패턴을 이렇게, 사실은 요거 흰색이 하나 더 있는데 재력이 안 돼서 못 샀어요.
흰색이 더 값이 나가나요?
죄송해요. 아니, 비슷해요. 아니, 값이 더 나가서 그러면 이렇게 사고 이렇게 사야 하는데 다는 못 샀다.
아,
세 개를 다 못 샀다.
더 욕심을 못 부렸다, 샤롯데가.
아, 못 부렸다. 네, 결제를 못했다. 사과드려요. 이 자리에서. 다음에는 쫙 사도록 좀 더 저녁에 뭐 알바라도 하고 노력을 해볼게요.
네.
자, 그래서 알아봤는데요. 이렇게 역시 디자인에 따라 선택하는 폭도 다르고 세대별로 선택도 달라요. 자, 여러분들 쇼핑한테 도움이 되길 바라며, 자, 이거는 두바이에서 산 가격이고요. 한국은 모르겠어요. 좀 더 나갈지. 명품 사러는 어디 가라고요?
해외.
아니, 또 어디?
두바이.
두바이.
두바이. 두바이 관광청하고 제약을 맺진 않았지만 두바이 갔어요.
가세요.
네.
갔어요.
매일 아침 싸는 똥이 만들어지면 참 좋을 텐데요.
아!
루이비통으로 <laughs> 모아가지고. <laughs> 말려서.
말려서? <laughs> 삐득삐득하게? Oh my god. 코다리도 아니고. <laughs> 코다리 똥? 여러분, 좋아요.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구독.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